지금 예산안과 관련해서 여야의 대치가 심합니다. 그중에 가장 핵심적으로 부딪히는 부분은 바로 세입 부분, 소위 초부자 감세 문제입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모두가 인정하는 것처럼 양극화, 엄청난 격차와 불평등입니다. 이게 경제 침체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지금과 같은 어려운 민생 위기, 경제 위기에서는 문제의 원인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건 바로 소수의 과도한 부가 집중된 집단에게 부담을 강화하고 압도적 다수의 중산층과 서민들에게 부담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정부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정부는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3천억 이상의 영업이익을 내는 경우에 내는 세금을 깎아주자. 왜 그래야 됩니까? 세 채 이상 집을 가진 사람들에게 세금을 더 내는 것을 없애자. 왜 그래야 합니까? 서민들에 대한 지원 예산을 늘리자. 반대합니다. 노인 일자리 예산 없앱니다. 깎습니다. 청년 지원 예산 없애거나 깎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임대주택, 공공주택 예산 줄입니다. 지역화폐 예산 없앱니다. 여러분은 납득이 되십니까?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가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의 압도적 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지만 예산 정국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정부가 제안한 예산안에 삭감은 할 수 있지만 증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없는 예산을 만드는 것은 법률상 불가능합니다. 여당이 정부가 동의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증액을 위해서, 서민 예산 증액을 위해서 노력했지만 마이동풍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여당 태도 때문에 진척이 없습니다. 협상이 더 나아가지 않습니다. 제일 큰 장애물은 초부자 감세를 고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당이 또 정부가 정부가 낸 원안을 동의하든지 아니면 부결을 해서 준예산으로 가든지 선택하라고 강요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다수당이기 때문에 책임지는 자세로 새로운 협상이 합의가 되지 않으면 민주당의 독자적인 안을 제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법률의 제한 때문에 서민 예산을 지출 예산은 증액하지 못하고 부당한 불법 예산, 잘못된 예산들은 감액하겠지만 마지막 방법으로 한꺼번에 올라온 예산 관련 부수법안, 소위 조세 부담 관련 법안들에 대해서 저희가 서민 그다음에 중산층들을 위해서 국민 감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부자 감세도 막고 동시에 그 액수에 상응하지 못할지라도 다수 국민들을 위한 감세를 하게 하면 서민 예산 증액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정부 여당의 전향적인 태도를 촉구하고 동시에 국민이 맡긴 권한을 확실하게 행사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초부자 감세가 아니라 국민 감세를 해 나가겠습니다.